엑스포츠뉴스 대전, 조은혜 기자, 한화이글스 지성준이 짜릿한 끝내기 홈런으로 팀의 승리를 이끌었다. 한화는 30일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열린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롯데와의 시즌 10차전에서 6-5 끝내기 승리를 거뒀다. 이날 승리로 한화는 시즌 전적 48승 32패를 마크하면서 4연승을 내달렸다. 이날 한화는 9회 말까지 3에서 5로 끌려갔으나 2-4-1-2루 상황 손승락 상대 지성준의 짜릿한 끝내기 3런이 나오면서 한화가 승리로 경기를 끝냈다. 전날 결승 홈런에 이은 이 경기 연속 홈런. 이자 자신의 시즌 3호 홈런, 그리고 시즌 10호, 통산 298호, 개인 첫 번째 끝내기 홈런이었다. 경기 후 만난 지성준은 직구를 노리고 들어갔다. 타격 훈련 때 감이 나쁘지 않아 어떻게 하면 그 감을 활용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준비했는데 잘 맞아 떨어진 것 같다고 돌아봤다. 시즌 4승 SK 문승원, 아내 생일인데 승리 선물에 기분 좋다. 그러면서 지성준은 타석에 들어가기 전에 감독님께서 홈런을 치라면서 손으로 담장을 넘기는 듯한 사인을 보내시더라. 그래서 내가 어떻게 치냐 고 툴툴대 는데 홈런이 나왔다. 그 덕분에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도 같다. 며 활짝 웃었다. 전날 경기 후 지성준에게 정말 귀엽다 고 했던 한용덕 감독은 지성준에 대해 우리 선수들을 모두 애정으로 바라보지만 지성준은 특히 사랑을 더 줘야 할 것 같은 선수라고 말했다. 이에 대해 지성준은 감독님과 허물 없이 지내는데 이제는 장난을 자제하려고 한다고 웃으며 감독님도 그렇고 코치님들도 정말 편하게 해주신다. 그래서 실수가 나오더라도 마음 편하게 집중할 수 있는 것 같다고 말했다. UNHWE@XPO RTSNEWS.com 사진는 대전, 조은혜 기자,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. 한경 라이브, 뉴스래빗, 연예, 글빵, 한경닷컴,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.